지난번까지 나눈 5장까지의 말씀은요, 이스라엘로부터 떠나가시는 하나님에 대한 선언이었습니다. 오늘 본문 6장은요, 그러한 심판 선포에 대한 이스라엘의 반응이 앞부분에 등장합니다. 오늘 본문 1절에서부터 3절까지는요, 사실 성경 어디에서보다 아름다운 회개의 말씀입니다. 아름다운 회개의 언어로 이루어져 있어 우리의 마음을 절절히 울리지만 성경에 달려있는 소제목을 보시면 놀라운 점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백성들의 불성실한 회개가 이 6장의 제목이었던 것입니다. 여호와께로 돌아가자라고 부르짖었던 이 애타는 호소가 왜 불성실했는지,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진정한 회개는 무엇인지 오늘 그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먼저는 이스라엘의 회개가 그럼 어땠는가 이야기입니다. 호세아서는요, 호세아는 줄기차게 하나님을 아는 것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본문 또한 그렇죠. 오늘 본문을 보시면 하나님께서는 새벽마다 아침 해가 밝아오듯이 여명이 오듯이 나오신다. 아무리 밤이 길어도 반드시 태양이 그 모습을 드러내며 떠오르는 것 같이, 비가 오지 않는 건기가 아무리 길어도 이른 비와 늦은 비가 내리듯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임하실 것이다. 그러니 우리가 회개하여 하나님을 알자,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애타게 부르짖습니다. 그런데 이 회개가 오늘 본문에 달려있는 성경 소제목처럼 불성실한 회개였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왜 이렇게 아름다운 회개의 말씀이 불성실하다라는 이야기를 들었을까요? 그 이야기는 바로 4절 때문입니다. 우리 4절을 다시 한 번만 함께 봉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4절입니다. 시작. 에브라임아, 내가 네게 어떻게 하랴? 유다야, 내가 네게 어떻게 하랴? 너희의 인애가 아침 구름이나 쉬 없어지는 이슬 같도다. 아멘. 내가 너희에게 어떻게 하랴? 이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내가 너를 어떻게 하면 좋을까? 내가 너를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 나를 사랑하는 너희의 마음은 아침 안개와 같고 덧없이 사라지는 이슬과 같다 라고 하나님 말씀하고 계십니다. 안타까운 거절의 말씀이었습니다. 사실 그 서울에 살 때는 그 도시에 그렇게 안개가 끼는 걸 많이 보지는 못했는데, 당진에 와보면 종종 아침에 운행을 하다 보면 보게 됩니다. 안개가 자욱히 껴있는 거를. 그리고 또 서울에서 아침 일찍 당진으로 내려오면 꼭 그 고속도로 중간에 송산 포도 휴게소라고 있거든요. 거기를 꼭 지나면 안개가 엄청나게 낄 때가 종종 있습니다. 근데 신기한 게 새벽에는 그렇게 안개가 많이 끼다가도 아침에 해가 떠오르면 언제 그랬냐는 듯이 안개는 사라진다는 것입니다. 아침에 차에 나와서 이슬이 맺혀 있어도 잠시 운행을 하면 이슬이 없어지는 것처럼 오늘 에브라임과 유다의 회개가 그랬다라는 것입니다. 참으로 덧없고 순식간에 사라져 버리는 듯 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오늘 거절하셨습니다. 그들의 회개의 흉내만 내고 회개한 것을 행하면서 살지 않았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들에게 하나님은 언제나 그저 부르면 응답하시는 분, 자신들의 필요를 채우시는 분이었을 뿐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알자, 하나님께 돌아가자, 하나님을 알자 이야기하지만 결국 자신들의 욕망의 다른 표현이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해 부르짖는다 해도 하나님께서 듣지 않으신다라는 이 메시지는 예레미야에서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예레미야 14장 11절 12절을 보면 이렇게 돼 있죠. 여호와께서 또 내게 이르시되 너는 이 백성을 위하여 복을 구하지 말라. 그들이 금식할지라도 내가 그 부르짖음을 듣지 아니하겠고 번제와 소제를 드릴지라도 내가 그것을 받지 아니할 뿐 아니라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내가 그들을 멸하리라. 우리의 회개가 어떻냐는 이야기입니다. 우리도 혹시 여기 이스라엘처럼 흉내만 내고 있진 않은가? 회개한 것을 바탕으로 살아가야 하는데 그렇게 살아가지 못하고 있진 않은가? 정말 하나님께 신실하게 살고 있는가? 말씀을 통해 돌아보자라는 이야기입니다. 이렇게 아름답고 간절해 보이는 회개 기도였지만 이것은 너무도 쉽게 사라져 버립니다. 우리는 교회에 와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회개하고 다짐하지만 예배가 끝나고 나면 언제 그 기도가 나와 상관없어지진 않는가라는 이야기입니다. 공허한 기도, 공허한 회개가 되진 않는지, 하나님 앞에 크게 외치며 간절히 외치며 기도했는데 회개했는데 정작 우리의 일상생활에서는 다시 바알을 찾아갑니다. 기도를 멈추는 순간 복음과는 무관한 삶을 살아가곤 합니다. 어려울 때는 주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지만 조금만 상황이 나아지면 다시 매혹스러운 바알에게 기웃거립니다. 은혜와 이 감동이 이슬과 안개처럼 사라지는 불성실한 모습이 우리에게 없기를 소망합니다. 이러한 이스라엘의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진정한 회개의 모습은 무엇이냐라는 것입니다. 우리 6절 말씀을 다시 한번 함께 봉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6절입니다. 시작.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 아는 것을 원하노라. 아멘. 거짓된 회개가 아닌 진정으로 하나님을 아는 것.
인내를 원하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인내. 여기 인내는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헤세드라는 단어입니다. 이 단어는요, 먼저 언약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의미합니다. 두 번째로는 이 하나님의 사랑에 응답하는 우리의 사랑, 여호와께 보여드릴 우리의 사랑을 이야기합니다. 마지막으로는요, 그 사랑에 기초하여 자비와 긍휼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우리가 베풀어야 할 사랑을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 참으로 기뻐하시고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이 인내, 사랑입니다. 이것이야말로 하나님을 아는 이 지식의 핵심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 언약에 기초한 신실한 사랑을 우리가 아는 것, 이러한 하나님을 우리가 신실하게 사랑하는 것, 이 사랑으로 우리 주변의 사람들까지 조건 없이 사랑하는 것, 하나님은 이러한 것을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미가서를 보면 미가서의 외침도 이런 호세아의 외침과 맥을 같이 합니다. 우리 미가서 6장 6절에서 8절 말씀을 함께 한번 봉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무엇을 가지고 여호와 앞에 나아가며 높으신 하나님께 경배할까? 내가 번제물로 1년 된 송아지를 가지고 그 앞에 나아갈까? 여호와께서 천천의 숫양이나 만만의 강물 같은 기름을 기뻐하실까? 내 허물을 위하여 내 맏아들을, 내 영혼의 죄로 말미암아 내 몸에 열매를 드릴까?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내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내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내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아멘. 결국 정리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의 진실함입니다. 진정성이라고도 이야기하는 진실함입니다. 이러한 진실한 믿음은요, 그에 합당한 삶으로밖에 드러날 길이 없습니다. 우리 삶으로의 순종을 하나님께서는 원하십니다. 예배와 삶에서 신실한 모습을 원하시며 우리의 꾸준함을 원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것은 막대한 제사, 엄청난 제물이 아닙니다. 정의와 인애, 겸손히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 믿음의 삶입니다. 여호와께 돌아가자라고 하는 이 돌아간다라는 것은 하나님을 신실하게 사랑하는 삶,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삶, 그것을 우리 인생에서 증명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마태복음 12장 7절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나는 자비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예수님께서도 단호하게 제사보다 자비를 선언하십니다.
예전에 전쟁이 한창일 때 한 목사님이 그 전쟁을 하면 다치는 분들이 이렇게 많이 생기잖아요. 그래서 이 다친 분들을 따로 모아놓는 막사, 그 부상병동 같은 곳이죠. 이곳을 위문차 방문을 하셨다고 합니다. 근데 부상을 당한 병사에게 기도를 해주려고 마음이 많이 무너졌고 아프니까 이마에 손을 얹고 제가 기도해드리겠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이 병사가 뭐라 그러냐면요, 아, 기도보다 먼저 물을 좀 주면 안 되냐라고 이야기했답니다. 그러자 기도하려다가 멈추고 저까지 가서 다시 물을 이 사람한테 먹입니다. 그리고 아, 그래, 이제 제가 당신을 위해서 진심으로 기도해 주겠습니다 라고 얘기했는데 이 병사가 다쳐서 피가 많이 흘려서 추웠단 말입니다. 그래서 너무 추운데 혹시 덮을 거 없냐라고 이 목사님한테 물어봤답니다. 그러자 이 목사님 당연히 뭐가 없으니 자신의 옷을 벗어서 이 사람에게 덮어줬답니다. 그제서야 이 다친 병사가 이 목사님 손에 들려있던 성경책을 보았습니다. 아, 목사님이시군요. 아, 들고 계신 것이 성경책이군요. 저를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그리고 그 다음에 이 성경책을 좀 읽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하고 기도를 받고 성경을 들었다고 합니다. 무슨 얘기입니까? 결국 실천의 종교, 실천의 종교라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호세아서의 말씀을 따라서 예수님의 이 가르침을 따라서 하나님을 진실하게 섬기며 이 사랑을 실제로 전하는 인생, 그러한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오늘 이스라엘 사람들처럼 우리는 혹시 순간의 어려움을 모면하기 위해서 기도하고 다시 돌아간 적은 없는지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하나님 의지하고 제가 신뢰합니다. 제가 하나님만 따라가겠습니다 하는 이 아름다운 고백은요, 이 고백이 진실된 고백이구나 증명되는 길은 우리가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우리의 삶으로 증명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이러한 고백을 증명하시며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